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마운틴 위트니 올라가는 그 Lone Pine 입구에 있는 알라바마 힐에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어, 안녕하셨죠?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어, 오늘 아주 날씨가 좋고 매우 어, 청명하네요. 어, 흰 구름이 정말 한 폭의 그림입니다. 어, 여러분 함께 에, 다음 제가 장면을 보여드릴 테니 나가시지 말고 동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곳이 어, 론파인 마운틴 위티니를 바라보면서 지금 알라바마 힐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구름, 하얀 구름 밑에 어, 쭝구쭝구 나와 있는 어, 돌머리를 볼 수 있을 겁니다. 보일 겁니다. 그 돌머리 한가운데 그게 바로 어, 미국 대륙에서 제일 높은 마운틴 위티니, 예, 만 사천오백팔 피트, 예, 저 높은 산입니다. 제일 높은 대륙에서 높은 산입니다. 제가 몇 차례 다녀왔고 저기까지는 이제 에, 트레일헤드에서 십일 마일 거리입니다. 그래서 한 번은 어, 저는 어, 당일에 왕복을 했습니다. 이십이 마일을 그러니까 올라갔다 내려오는 것이죠. 무척 힘들더라고요. 예, 어, 지금은 모든 산길을 막아서 어, 지금은 산행을 할 수 없답니다. 어, 막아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이 알라바마 어, 힐에 와가지고 지금 멀리 보이는 저 산을 제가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앞에 있는 이 모든 어, 산 어, 가지각적 형형 어, 모양대로 어, 지금 보이는 것들은 지금 아주 어, 영화를 촬영하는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알라바마 힐입니다. 예, 너무 바위가 아름답죠. 예, 바위가 매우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맘모스에서 이 박 삼 일을 하고 지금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여기에 와서 지금 알라바마 힐 어, 기암 괴석을 지금 담습니다. 어, 여러 사람들이 지금 구경을 왔네요. 저 멀리 보이는 산도 아름답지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예, 이러한 좋은 절경 가운데서 어, 좋은 하루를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여러분, 이 론파인을 오시면은 산만 오르시지 말고 어, 한 번쯤은 이 알라바마 힐에서 내리셔서 이 바위 돌들, 어, 기암 괴석을 어, 구경 한번 하시면서 어, 자연의 신기함을 한번 어, 만끽하십시오. 너무 아름다운 절경입니다. 예, 좋은 곳입니다. 어느 두 부부가 오토바이 또 여행을 왔네요. 저렇게 즐기는 곳이죠. 이 밑으로 한없이 산들이 있습니다. 저 깊은 속으로까지 들어가서 구경하지요 뭐. 예. 그러나 저는 여기서 지금 어, 이 절경들만 지금 어, 사진에 담습니다. 예, 저 멀리 보십시오. 너무 좋은, 예, 아름다운 어, 절경들입니다. 예, 돌이 뭐 너무 형, 아주 형형 어, 모양들을 달리하면서 어, 아주 아주 어, 보기 좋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어, 하늘의 흰 구름도 어, 배경을 잘 어, 좋아해주고 있네요. 오늘 여기 와서 지금 어, 위트니 마운틴을 어, 보니까 아주 어, 구름이 뒷 배경으로 하얀 구름이, 뭉게구름이 잘 떠 있네요. 너무 아름답네요. 예, 올라가는 것보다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예, 많은 차들이 지금 먼지를 내리고 또 어, 내려오기도 하고 관광객들이겠죠. 또 곳곳에는 지금 어, 사람들이 예, 또 캠핑하는 데도 있네요. 예, 자유자재로 어, 캠핑도 합니다. 이렇게 좋은 기암괴석 어, 잘 구경 한번 하시죠. 예, 너무 좋습니다. 예, 뭐 서부 영화를 비롯해서 많은 영화를 여기에서 제작한 곳입니다. 유명합니다. 영어, 영화 제작소로 아주 이름 있는 곳이지요. 어, 미국에서 어, 명소로도 아주 지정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주 어, 즐겁게 이 좋은 곳들을 어, 이제 관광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생김새를 보세요. 이 바위 생김새를 보세요. 아주, 예, 오, 이 깊이 파여 있네요. 예, 이렇게 바위가 생겼습니다. <laughs> 아주 좋죠. 저 뒤에 산들도 아주 아름답습니다. 예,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아, 저 뒤에 둥글둥글 어, 솟아 있는 것이 그것이 Mount Whitney, 예, 만 사천오백팔 피트, 어, 미 대륙에서 제일 높은 산입니다. 전 세계에서, 어, 저 산을 오르기 위해서, 어, 일 년에 수만 명들이 몰려옵니다. 그러나, 어, 미국, 어, 산림청에서는, 어, 정원을 딱 정해놔 가지고, 어, 일 년 전에 퍼밋을 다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퍼밋을 받아 가지고, 어, 삼월 말까지 퍼밋 추첨을 해서 당첨된 사람들만 그 자기 정해진 날짜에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 일 박 이 일 각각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어, 저 산을 오르게 됩니다. 어, 올라가면은 정말로, 어, 천하가 다 내 발 아래 놓이게 되는 것이죠. 예, 정말 태산도, 어, 감개무량했습니다. 어, 제가 저기를 올라갈 때 정말 너무너무 흥분했었죠, 첫 번에는. 그러나 두 번째는 제가 사람들을 리드해 가지고 두 번째부터는 그리고, 어, 다른 사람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저 Mount Whitney를 구경시켜주고 바로 그 밑에 올라가기 저, 전에 에, 아흔아홉 개 nine, nine Switchback이라고 아주 경사진 곳이 있는데 그 밑에 바로 캠핑장이 있습니다. High Campground라고. 제가 거기까지는 열네 번을 가서 거기서 캠프를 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니, 어, 이 길은 내가 동네 뒷골목보다도 더 환히 잘 아는 지역입니다. 예. 예, 금년에는 가지 못했습니다. 제가 보통 팔월, 구월 쯤에 와, 와가지고 그날 당일에, 어, 제가 퍼밋을 받아가지고, 어, 어, 올라가는데 금년에는 완전히, 예, close 해버려 가지고, 어, 그런, 어, visitor center에서, 어, 일을 하지 않았죠. 지금도 닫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 못했지만은 이제 내년에 팬데믹이 지나간 다음에 오픈하면은 제가 또 오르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예, 그것은 바로 제가, 어, 늙지 않고 젊게 살아가고 있다는 나의 건강 체크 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매년 어, 위트니 마운틴을 어, 선호하고 있습니다. 제가 늘 항상 어, 가볼 수 있는 곳으로 제가 정해놓고 있죠. 제가 가고 있으면 항상 저는 이런 좋은 곳을 어, 제 생애에 할 수 있을 때까지 제가 하려고 합니다. 영화 촬영 장소입니다. 팔십 년 전에부터 이곳이 영화 촬영지로 유명하죠. 서부 영화 어, 유명한 곳입니다. 예, 지금 거기에 와 있습니다. 너무 좋죠? 예, 지금 촬영 장소입니다. 아, 아, 아름답습니다. 기암괴석. 어, 여기서 저 밑으로 어, 몇 마일이 뻗어 있습니다. 골짜기로. 저는 어, 오래전에 저 밑에까지 다녀왔는데, 예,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기암 괴석들 정말 너무 아름답죠. 아름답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이게 지금 그 기념비인데, 예, 한번 보십시오. 예, 벌써 천구백삼십팔 년이니까 어우, 언제입니까? 제 나이하고 거의 <laughs> 비슷할 정도의 그런 연도네요. 예. 아, 아름답습니다. 흰구름도 아름답고요. 예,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저 기암 괴석 보십시오. <laughs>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한 폭의 그림이죠. 이거 뭐 어느 작가가 와가지고 이렇게 하겠습니까? 예, 태산이 유명한 작가죠, 작가. <laughs> 제가 지금 이렇게 예, 예, 영상에 담고 있는 것이 지금 기가 막힌 기술입니다, 지금. 예, 너무 아름답죠. 예, 저 바위 보세요. 와, 너무 좋네요. 아, 이런 아름다운 곳을 여러분에게 지금 선사합니다. 어, 힘들게 운전하고 다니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어, 경치를 지금 선사하고 있습니다. 잘 감상하십시오. 예, 여기 위트니 마운틴 비숍을 가는 길이 중간에 있죠. 론파인, 예, 비숍이나 맘모스 가시는 분들은 여기 들려서 예, 알라바마 힐 이 바위 기암 괴석 이거 꼭 오셔가지고 어, 한 번씩 이렇게 쉬어 가시면서 어, 바위의 생김새, 자연의 조화, 어, 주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그, 어, 전지전능함을 어, 새롭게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는 하루를 여기서 어, 마치고자 합니다. 이번 여행은 이렇게 좋은 관광지를 두루 다니면서 마음껏 행복을 펼쳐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으셨지요? 저도 기쁘고 즐겁습니다. 마운틴 위트니를 바라보면서 마음껏 행복을 지금 어, 가슴 벅차게 누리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건강한 날 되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아, 내일 또 여러분과 함께 에, 묵상의 재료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